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컸던 공물안도 기억나세요?
기억나죠?
그때 우리가 다들 이렇게 큰 작품은 어디 들어갈 데도 없다. 이 가로로 한 십 미터 넘고, 그죠?
네.
키도 엄청 크고. 혹시 그 작품이
어? 설마 그 작품이?
그게 두 틀로 돼 있거든요.
오.
이래서 고미술은 재밌습니다.
<laughs>
어, 지금 뭐, 진짜 정말 지금 모르고 얘기하다가 맞습니다.
맞아요. 안녕하세요. 알면 돈이 되는 고미술 이야기 마이아트 스토리의 관식이 누나, 그리고 옆에는 까유님이랑 돈상구님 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돈상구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까입니다.
조심스럽지만 혹시 두 분 결혼하셨을까요?
네, 저는 했습니다.
전 아직 못했습니다.
<laughs> 아, 못하셨군요. 저도 아직인데요. 오늘은 두 분 모시고 제가 혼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요즘에 유행하는 혼수 막 이런 거 뭐 있는지 혹시 아세요?
음.
요새 그 세탁기, 근데 건조기 같이 되는 그게 뭐 유행이라고 하던데 인기 엄청 많다고 하던데.
오, 투인원 세탁기!
아, 투인원 세탁기. 예.
투인원 세탁기!
<laughs>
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. 아니면은 또 제가 어디서 들었었는데 그림을 또 혼수로 해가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윤병락 화가의 그런 사과 이런 것들은 되게 다산, 행복 약간 이런 거를 상징하는 기물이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이런 작품을 또 혼수로 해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.
원래 남자가 집을 하면 여자분이 그 집을 채우는 선물 같은 물건이 혼수죠?
음, 맞습니다.
그러면 저희 둘이 관식이 누나한테 어떤 혼수를 좋아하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
혼수 해가 뭐 해가실 건가 이러면은
예를 들면 큰 집이 있다. 그럼 뭘 다 채우고 싶으십니까?
네. 아, 너무 이런 행복한 또 고민인데 저는 혼수하면 음, 뭐 일단 뭐 가전 이런 거 하겠죠? 그리고 뭐, 뭐 티비, 냉장고, <laughs>
가전이 종류가 한두 개인가요? 뭐 티비 일억짜리, <laughs>
요새
에어컨, 세탁기, 또 아, 로봇 청소기, 스타일러.
그, 그 다음에 뭐 혼자 돌아다니는 청소기. 음.
어우, 큰일 나겠는데요? 여튼 사람 사는데 필요한 거는 다 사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어우, 큰 집을 이제 준비해주는 남자가 있으면 바로 저도 이제 혼수 준비하겠습니다.
그, 요새 그것도 많이 하잖아요. 그 부엌인데 이제 멋진 부- 주방을 좀 또 많이 만든대요.
음.
그것도 혼수가 될 수 있을런지.
그 부엌 가구도 뭐 삼억, 오억짜리 많습니다.
음, 아, 리모델링해서 아일랜드 식탁 만드는 거 얘기하는 걸까요?
네, 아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예.
아, 진짜 이게 혼수의 세계가 사실 저도 결혼을 안 해봐가지고 정말 잘 모르겠긴 한데 오늘은 두 분 모시고 조선시대 혼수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음.
혹시 여러분 조선시대에 혼수로 뭐 준비하셨는지 아는 거 있으세요?
뭐 이불도 하고 뭐 병풍도 해갔다고 듣고, 들었고요. 그 길조를 상징하는 그림도 좋겠고.
저는 하나 기억나는 작품은 있어요.
오, 뭘까요?
옹주. 그러니까 옹주라는 거는 왕의 딸이잖아요. 그죠?
네.
철종의 딸 중에 영혜옹주? 그분이 다들 잘 아시는 박영효 씨한테 시집을 갔는데 산수 베이스에 백동자라고 동자들이 있는 자수로 만든 병풍이 있어요. 근데 그 앞에 제목에 보니까 영혜옹주 시집 가실 때 혼례시에 그 철종께서 미리, 그러니까 철종은 돌아가셨는데 이미 아마 뭐 딸을 낳을 때 이러잖아요.
음.
너 시집 갈 때 이거 줄게. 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건가 봐요.
음.
그 앞에 정말 궁에 서기관이 썼을 법한 채로 앞에 제목까지 달려있더라고요. 이건 명백히 혼수죠. 네, 아버님이 미리 준비해 주신.
음.
근데 그 아버님이 왕이야.
그러면은 <laughs> 맞아.
<laughs> 네, 네.
어, 아빠가 왕인데?
네.
어, 내 병풍을 막 준비해주네? <laughs> 시집갈 때 쓰라고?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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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럼 저 여기서 질문 있는데 백동자도가 뭔가요?
백동자 그야말로 동자가 백 명 그려져 있는, 동자라는 건 베이비, 애들이 백 명 그려져 있는, 뭐 애들이 여덟 명씩 모여갖고 원숭이를 이렇게 끌고 밀고 노는 장면, 뭐 애들끼리 막 군인놀이 하는 장면, 그냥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애들이 놀이터에 모이면 하는 놀이 장면들을 막 그려놓은 게 백동자도예요.
음, 음.
근데 재밌는 건 또 구십구 명만 그려요.
음. 어?
한 명은 꼭 원숭이로 그리고. 그래서 이상하죠. 근데 이제 백이라는 거는 많다라는 뜻이니까, 예를 들면은 기러기를 한 팔, 구십 마리 그려놓은 병풍을 백안도 이렇게 부르잖아요. 그리고 각 폭의 조그만한 작품들이 막 늘어진 병풍을 백납병 이러잖아요.
음.
꼭 백장이 아니어도. 그래서 백동자도라고 하는데 그 기록이 없으면 몰랐겠죠. 이게 정확한 혼수입니다.
영혜옹주는 그 박영효랑 결혼을 했는데 박영효네 집에서 혼사를 치를 때 쓸 모랑도 병풍 두 틀, 그때 쓸 화문석, 화문석이라는 건 돗자리인데요.
네. 네. 어... 돗자리.
그런 것들도 다 거기에 혼수로 가져가게끔 거기에 다 기록이 돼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, 정말 옹주의 삶도 피곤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쉽게도
근데 옹, 옹주의 삶도 피곤하고 뭐 아버지가 왕이고 금은보화를 가져가는 것도 중요한데 결혼하자마자 돌아가시잖아요. 네, 그래서 박영효 씨가 많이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그래서 나중에는 혹시 돈상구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공주나 옹주의 부마들은 이제 혼자가 되면 재가를 할 수가 없대요.
오.
법적으로. 근데 박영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영혜옹주랑 결혼한 지 삼 개월도 안 돼서 영혜옹주가 돌아가시기 때문에 박영효는 나중에 이제 궁의 허락을 얻어서 제가 했다고 하네요.
어, 다행이네요.
<laughs> 정말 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입니다.
음, 맞아요. 그래서 궁궐에서도 혼수 같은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어요.
맞습니다.
그리고 모란도 병풍 두 틀을 준비해라 라는 거는 그럼 병풍 두 틀은 어디에 세우나요? 돈상구님 혹시 아세요?
저는 그 박영효 씨가 살던 집을 아직 본 적은 없지만, 근데 저희가 한번 마이아트 옥션에서 다루었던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컸던 공모란도 기억나세요?
기억나죠?
그때 우리가 다들 이렇게 큰 작품은 어디 들어갈 데도 없다. 이 가로로 한 십 미터 넘, 그죠?
네.
키도 엄청 크고, 그게 야외, 야외에서 혼례 치를 때 파티션처럼 쓰던 아마 그런 걸, 혹시 그 작품이
어? 설마 그 작품이?
영혜옹주와 박영효의 혼례 때 썼던 야외용 병풍? 이래서 고미술은 재밌습니다.
<laughs>
어, 지금 뭐, 진짜 정말 지금 모르고 얘기하다가 맞습니다.
맞아요. 헉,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게 두 틀로 돼 있거든요.
오,
기억 안 나세요? 기억나시잖아요.
두 틀로 돼 있네요.
네네.
맞네요.
오.
어머머머. 헉, 어머머머. 어머, 이거는 진짜 찐으로 신기한데.
네.
<laughs> 어, 이, 이래서 고미술은 알면 보이고 알면 알수록 새로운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
제가 또 한번 조사를 해봤었는데 조선 후기 문헌에도 이제 혼수품 뭐 준비해 갔는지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도 이제 지금이랑 사실 별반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은 게 이런 주얼리류, 이런 가락지 이런 거 해와야 됐고 이불 이런 거 해와야 된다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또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생-, 할머니들이 뭐 시집 올 때 목화솜 이불 해왔다 이런 표현이 아마 조선시대 때부터 유래된 거 아닐까 싶네요.
음. 예전에 서울 옥션에서도 혼례라는 제목으로 옥션을 한번 꾸리신 적이 있어요.
오.
근데 제일 재밌었던 거는 증거가 없는 건 좀 재미가 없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정말 증거가 있는 게 있었어요. 물목이라 그래서 혼례 갈 때 딸한테 쥐어줘서 보내는 물품의 리스트. 그, 그 리스트, 아까 관식이 누나도 그 리스트에 사실 혼례 때 예식에 쓸 야외용 병풍 모란도 두 틀 보냈다라는 기록을 찾으신 거잖아요.
와, 맞아요.
그 기록에 나오는 모든 물품들을 한번 찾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
그럼 그날 누구 하나 시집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제가 갈까요?
<laughs> 네, 그런 집에 가십시오. 네.
<laughs> 어, 그럴까 봐요.
네.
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두 분 모시고 또 병풍 얘기도 해보고 그리고 또 이런 병풍 중에 왕실 소용인 것과 그리고 왕실 소용으로, 소용으로 의심되는 것 이렇게 또 두 가지 알아봤습니다.
그 혼례 혼수로 증거가 있는 정확한 혼수 자수병풍, 그리고 우리- 저희가 경험했던 야외용이 틀림없을 법한 국모란 열두 폭짜리, 그 작품은 혼수용으로 의심되는 작품, 이 두 작품을 그래도 이 주제를 통해서 알게 됐네요.
음. 네.
그래도.
역시 고미술은 알면 알수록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그러면 요 두 작품 혹시 추정가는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 십 미터도 넘는 그 열두 폭짜리 국모란도는 저희 옥션에서 오억 원에 팔려 나간 적이 있죠. 그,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부마 박영효와 딸 영혜옹주가 결혼할 때 철종이 미리 준비했다가 주신 정확한 혼수물품은 아직 가격은 정하지 않았지만 그 규모로 보나 여러 가지 의미로 보나 한 이, 삼억 정도로 책정이 될 것 같아요.
역시 이 궁중의 혼례랑 혼수의 이런 퀄리티나 가격도 남다르긴 하네요.
네. 네. 남다르죠.
그래서 오늘은 두 분 모시고 조선시대 혼수 얘기 또 이런 거 해봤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이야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